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그랜저 뉴 럭셔리 Q240 모델이네요. 2008년 11월 최초 출고됐고 2009년형에 기본형, 그러니까 2.4가 있고 2.7이 있고 TG는 3.3 이렇게 여러 개 라인업이 있는데, 특히 2.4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인벨트 방식입니다. 그래서 또 연비도 잘 나올 뿐더러 또 체인벨트 방식이라 사실 뭐 그랜저 TG240 모델은 많이 없거든요. 그 중에 지금 한 대를 갖고 왔어요. 키로수 13만짜리 차. 일단 가격대도 너무 괜찮은 것 같고, 번호판은 지금 저희가 이제 6월 22일부터 25일까지 검열 기간입니다. 그래서 이 차뿐만 아니라 지금 모든 차들이 지금 번호판을 다 탈착을 해서 보관실에 넣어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없는 거기 때문에 혹시 오해는 하지 마시고, 자, 외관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Strong as a spell I'll never tell. You're an angel, that's for sure. With some devil, hear you roar.
제가 좀 좋아하는 드라마 중에 하나가 그 아이유가 나온 드라마인데, 나의 아저씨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이게 아마 보신 분도 계시고 안 보신 분도 계시는데, 거기에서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이제 그 셋째 이제 아들이 있는데 기훈이라고, 기훈이가 이런 얘기를 해요. 이제 첫째 형하고 둘이서 이제 청소부, 너 봤니?
네, 맞아요.
봤어? 봤어? 그거 봤는데 거기서 이런 얘기를 해. 이 가족이라고 해서 가족은 아무도 안 보는 곳에 쓰레기통에 처박고 싶은 게 가족이라고. <laughs> 이게 이제 그 대사는 아니고 실제로 이제 기타노 다케시라고 이제 그 일본의 유명한 영화 감독이자 배우인 분이 있는데, 그분 실제로 이제 뭐 이렇게 뭐 인터뷰 중에 하셨는지 뭐 영화에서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내용을 한다고 합니다. 사실 가족이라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게 사실 잘해줘도 잘 몰라주고, 못해주면 서운하고, 또 각자가 사실 잘 알아줄 거라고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쉽사리 또 얘기하기도 좀 꺼려지고, 뭐 이렇게 뭐 화목한 가정도 있고 또 불행한 가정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사실 겉으로 보면은 다들 되게 희극 같아 보이죠. 좀 뭔가 찰리 채플린이 또 그런 얘기 했었거든요. 겉에서 봤을 때는 되게 평화로워 보이고 행복해 보이고 좋아 보이는데 실상 내부로 들어가면 비극 같다고. 예, 사실 뭐 가족뿐만 아니라 인생이라는 걸 좀 보면은 좀 그렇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제가 어저께 조금 안 좋은 얘기를 좀 들었어요. 그래서 집에 좀 일이 있어서 그 이게 뭐 저희 집 얘기는 아닌데 저희 다른 집 얘기긴 한데, 사실 제가 최근 들어서 굉장히 좀 화가 난 일이 좀 있었습니다. 그 얘기를 좀 듣고 되게 좀 실망감도 좀 많이 생기고 했는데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좀 개인적인 일이기 때문에 좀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좀 어렵지만 어쨌든 그래도 지켜야 될 거는 가정이다. 가족은 꼭 지키셔야 됩니다. 이거는 나의 아저씨에서도 이런 게 있어요. 그 기훈이라고 이제 둘째 아들이 어떻게든 가족을 위해서 희생하고 어떻게든 뭐 형 돈 챙겨주고 또 어떻게 해서든 형 뭐 동생 뭐 이렇게 해갖고 되게 많이 챙기는 게 나오는데 그 가족한테 버림을 받아요. 이 기훈이라는 이분이 그 이제 자기 아내가 바람을 피죠. 그래서 또 와이프한테도 버림을 받고 또 뭐 이렇게 하는 게 있어서 좀 마음이 좀 안 좋았는데 어제 우연히 그걸 봤는데 굉장히 조금 마음이 좀 이 그 상황과 그 집 상황, 저희 집 아닙니다. <laughs> 저희 집 아니에요. 그 집 상황과 이런 것들이 좀 맞다 떨어지니까 예, 있을 때 잘해야 된다. <laughs> 또 그 말이 힘들 때는 또 위로가 돼주기도 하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의 가정에 또 많은 행복과 또 축복이 또 있기를 바라면서, 자, 무슨 얘기죠? <laughs> 자, 일단 240 모델 좀 추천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이 차량은 딱 봤을 때 헤드라이트가 살짝 이쪽은 괜찮은데요. 반대쪽이 조금 좀 뭐랄까? 좀 사용감이라고 하긴 좀 뭐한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습기가 많이 차가지고 좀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이거는 교체, 지금 당장 사용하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좀 미관상 좋지는 않겠죠. 요거는 좀 부품 구하기는 쉬워요. TG 같은 경우에는 부품이 잘 나오기 때문에 요거 한번 저희가 좀 따로 알아봐 드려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자, 반대쪽 좀 이렇게 볼게요. 그릴이라던가 좀 13만 킬로 주행했다 보니까 뭐 외관에 조금 살짝 이렇게 스크래치라던가 이런 건 좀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TG는 워낙 저희도 많이 판매하고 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는 없어요. 특히 또 2.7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탁탁탁탁 엔진에서 좀 그런 소리가 좀 많이 나는데, 이제 퍼지 밸브라고 하거든요. 퍼지 밸브 소리가 좀 많이, 이게 고질병이죠. 근데 2.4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크게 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지금 뒤에 앞쪽 타이어 상태도 되게 괜찮고요. 약 한 50% 정도 남아있고 휠만 살짝 스크래치가 좀 있네요. 또 이렇게 사이드 미러 부분이라던가 또 이런데 살짝 문콕 같은 거 하나 좀 보이고 있고요. 외관은 깨끗한데요. 실내 전시장에 있다 보니까 깨끗하네요. 뒷 타이어는 많이 남아 있습니다. 대략 한 50% 이상 남아 있어서 뒷 타이어는 되게 양호하고요. 전체적으로 스크래치는 있지만 깨끗한 편이네요. 자, 뒤에 쪽 볼게요. 뒤에 쪽 보면 그랜저 이렇게, 이거 2.7로 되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 2.4 모델인 거 다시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자, 뒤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네, 이쪽에 뭐 장비 수납할 수 있는, 넣고 할 수 있는 거, 이게 먼지 털이기도 너무 오래됐네 이거, 그죠? 이런 거 그냥 사실 좀 쓸모가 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자, 반대쪽 좀 보도록 할게요. 반대쪽 보시면은 반대쪽도 외관 상태는 깨끗한데 뭐 이런 데만 살짝 좀 스크래치가 좀 있네요. 이렇게 좀 찍혀 있는 거 좀 있고, 사이드 패널실에 좀 이렇게 찍혀 있는 거 좀 보이고 있네요. 뭐 이거 빼, 요 정도는 연식과 가격 대비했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뒷좌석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공간은 이게 따로 원래 시트가 이 색상이었는데 씌워 놓은 거네요. 이제 블랙으로. 원래 색상은 이 색깔입니다. 요 베이지 컬러 색상이고요. 여기 도어 트림하고 이런 것도 다 바꿔 놓으신 것 같네요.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서 일단 240은 가장 밑에 있는 옵션이어서 옵션은 많이 없습니다. 자, 시동은 한 방에 잘 걸리고요. 13만 킬로 주행을 했네요. 13만 킬로 주행을 했고, 그다음에 이렇게 공조기, 멀티미디어. 요게 지금 녹색이면은 그냥 일반 1세대 TG고요. 요게 푸른색이 들어오면 뉴럭셔리 TG입니다. 이게 뉴럭셔리 TG 차량이고, 이쪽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잘 들어가 있어요. 컵홀더도 딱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되어 있고, 이쪽 이게 뭘까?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이게 뭔 것 같긴 한데, 후방 센서인가? 저거는 어떤 기능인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저 안에 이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엔진음이 되게 좋네요. 이거는 좀 가성비 좋게 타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이게 사실 옵션도 별로 없고, 또 여러 가지 지금 뭐 그 이제 어떤 뭐 부대적인 건 없는데, 키로수가 13만이고 이제 타이밍 벨트가 아니라 체인 벨트 방식이기 때문에 연비나 이런 부분도 되게 좋아서 세금도 당연히 저렴하겠죠. 좀 2.7이나 3.3보다. 그래서 좀 가성비 좋게 타시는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엔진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라이트는 둘 다 잘 나오네요. 라이트 기능은 정상적인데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좀 스키찬 거, 이제 2.7 엔진, 뮤 엔진이 아니라 일단 이번 세타 엔진이죠. 세타 1 엔진, DOHC 16밸브 엔진입니다.
엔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뭐 배터리 상태 되게 양호하고요. 전체적으로 엔진룸 컨디션은 양호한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자세한 부분을 원하시면 저희가 대표 전화로 연락 주시면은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Take my hand, we'll be okay. Take my hand, let come what may.